아하, 이제 율무도 이렇게 바뀌는 건가? 슈엔트리 유튜브도 하시거든요. 말티푸, 말투. 나 이제 율무도 이렇게 되는 거야? 율무도 지금 벌써 이쁜데 이런 컷 하면은 와. 아니, 오늘 예약을 하는데 갑자기 그 종을 물어보는 거예요. 이름이 뭐예요? 이래서 제가 율무예요. 그러니까 몇 살이에요? 그래서 그냥 한 살이라 얘기해서 한 살이요. 이래가지고 이제 그 사람이 물어보신 게 종이 뭐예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말을 못 하겠는 거야. 그래서 한동안 얼버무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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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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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티푸요. 말티푸예요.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아, 말티푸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혹시 가위컷 하실 거예요? 라고 딱 물어본 거예요. 근데 가위컷이 뭐예요? 가위컷이 가위로 다 자르지 않아? 바리깡으로 자르면 바리깡 컷인가? 또 가위컷 할 거냐 물어봐가지고 내가 어? 그게 뭐예요? 제가 유기견을 데려와서 그런 걸 잘 몰라서 가서 상담받을 받을 수 있을까요? 하니까 그분이 웃으면서 네 이랬어요. 와, 어떻게 미용시키지? 어떻게 미용시킬까? 율무 이렇게 이 컷 될 것 같지 않아요? 귀가, 귀가 이래요. 율무가. 진짜 말티푸가 확실한 게 귀가 말티즈가 아니야. 아, 아, 아 귀가 푸들이 아니야. 어? 율무랑 비슷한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어떻게 눈물 자국이 일도 없냐? 율무는 눈물 자국이 여기가 좀 심하거든요? 근데 눈물 자국이 시커먼 게 아니라 주황색으로 얼룩져, 있- 얼룩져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가 약간 그 볼터치 한 것처럼 되어 있어서 되게 이뻐요, 율무가. 여기 가면 율무 이런 거 스파 시키고 싶음 진짜. 율무가 목욕을 좋아하니까. 아, 귀여워. 저는 이게 신기해요. 꼬리를 만졌을 때 어떻게 저렇게 가만히 있지? 율무는 절대 가만히 안 있어요. 꼬리 잡으면. 엉덩이에 똥, 아, 내가 그 얘기 해줄게. 율무가 제가 컴퓨터 하고 있는데, 방송하고 있는데 똥 냄새가 율무가 내 밑에 있는데 똥 냄새가 엄청 나는 거예요. 배변 패드가 아무리 나한테 가까이 있다 해도 이렇게 난리가 없는데? 했는데 율무가 나가니까 냄새가 안 났어. 그래서 방송 중이었으니까 그냥 방송을 했죠. 코가 익숙해졌나? 나중에 배변 패드 치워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나갔는데 배변 패드에 똥이 없는 거예요. 똥이 한 덩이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좀 힘- 귀찮으니까 그냥 좀 이따가 한 시간만 티비 보다가 치워, 치우자 해가지고 그냥 거실에 누워있는데 율무가 왔단 말이에요, 저한테. 율무가 다가오는데 똥내가 엄청 나는 거예요. 진짜로 이거는 심각해 너무. 그래가지고 너무 놀라가지고 율무가 혹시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똥을 먹는 강아지가 있잖아요. 그리고 율무가 또 아픈 사연이 있었으니까 혹시나 혹시나 율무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율무 입을 냄새를 맡았는데 사료 냄새밖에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사료 냄새가 나는데 몸통으로 내가 코를 갖다 댈수록 똥내가 나길래 혹시나 엉덩이에 똥이 붙어있나 못 쓰는 그런 적이 있어요. 머리카락을 먹어가지고 똥이 덜렁덜렁 살짝 조그마한 게 덜렁덜렁 거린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엉덩이에. 그래서 설마 그건가 싶어서 엉덩이를 확인했는데 없는 거야. 근데 항문 쪽이 엄청 두꺼운 거예요.
항문이 튀어나와 있어. 너무 놀래가지고 항문암인가? 아니, 항문암은 아닌데 뭐지? 했는데 똥을 싸다가 만 거야. 걸린 거야. 똥꼬에. 아직 싸질 못했어. 그래가지고 아, 내가 얘를 관장 같은 걸 비슷하게 해줘야겠다 해서 그냥 엉덩이 쪽에 마사지를 엄청 해줬어요. 처음에는 마사지를 이렇게 항문 쪽에 이렇게 내가 손, 엉, 엄지손가락으로 항문 가까이 해서 이렇게 문질문질 해줬어. 항문, 생애 살다가 처음으로 강아지 때문에 항문 마사지라는 걸 해봤어요. 진짜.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해줬거든. 그러니까 갑자기 신호가 안 나봐. 갑자기 내가 이렇게 자, 내가 엉덩이를 만지면 엄청 움직여요. 만지는 거 싫어해서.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줬단 말이야. 이렇게 머리 여 있는 상태에서 나올 거다 나올 거다. 어, 좋으실 거예요. 이러면서 막 강아지 있을 때 혼잣말 많이 하니까 아유 좋으실 거예요 손님. 이거 어디 가서 못 받는 건데 이러면서 마사지 해주니까 막 꿈찔꿈찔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싫어하는 줄 알고 싫어서 아 얘가 엉덩이 만지는 걸 싫어하니까 계속 움직이나 보다 싶어서 그냥 더 세게 어 좋으시죠 이러면서 막 이렇게 혼자 하고 있었다. 내가 하고 있는데 얘가 엄청 좀 막 난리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진짜로 막. 그러면서 내가 더 세게 잡으려 했는데 더 세게 잡으면 이제 목 졸릴 것 같은 느낌 들어서 아, 니 알아서 해라. 니 좋은 거 해줄라 했는데 니 알아서 가. 니 알아서 해. 가. 이랬거든요. 근데 갑자기 배변패드로 뛰어가는 거예요. 배변패드에서 바로 그냥 확 이렇게 쌌잖아. 대박이었어. 알고 보니까 신호가 와가지고 나가고 싶어 했던 건데 내가 그것도 모르고 계속 잡았다. 율무 처음에 그 이십사 시 동물병원 말고 그냥 병원 다음날 아침에 데려갔는데 이상하다는 거야, 애가. 대변이 이상하대. 이거거든요? 보면은 이게 다 똥이에요. 똥을 잘 못 싼 거야, 애가. 그래서 이 똥이 지금 엑스레이인데 하얀 게 이런 게 있잖아. 이게 뭐냐면 뼈를 먹어서 그렇대. 뼈 같은 걸 많이 먹어서. 그래서 그러니까 다 주워 먹고 다닌 거야. 그래서 이게 엑스레이 다 나온 거야. 그래서 애가 딱딱하니까 이게 변이 못 싸는 거야. 애가 아파가지고. 그래도 저희 집에서는 이제 잘 싸요. 와가지고 사료도 먹고 우유도 먹고 그 다음에 뭐 북엇국도 먹고 막 이러니까.